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자, 수능 끝나고 갑자기 공무원 시험 준비하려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과거에는 좀 많이 있었는데 요즘 뭐 공무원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줄긴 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갑공시, 갑공시라고 제가 부르는데 갑자기 공무원 시험 준비, 갑공시. 자, 과연 가능한가? 자, 실질적으로 보자면 내년 이제 시험 일정이 나왔죠. 국가직은 4월, 지방직은 6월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해서 몇 개월 남았어요? 11월이니까. 네, 그것도 계산이 안 되면 네, 시험을 볼 수가 없겠죠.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공무원 시험, 네, 그 다음에 수능을 망쳤는데, 근데 이런 게 있죠. 망치는 것도 여러 유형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공부를 꽤 잘 했는데 성적이 좋게 나오던 분이 한 번의 실수로 망친다. 예, 그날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다거나 뭔가 좀 내가 공부 안 한 부분에서만 나왔다. 이래서 망쳤다. 그런데 나는 재수할 자신 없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네, 망친 게 맞죠. 그런데 원래 공부도 안 했고 할 마음도 없었는데 수능은 봤는데 그거는 시험을 망친 게 아니죠. 원래 못 본 거죠. 그러니까 평소 실력이 나온 거지. 그냥 한마디 자기 실력인 거지. 오늘 그렇게 시험을 봐도. 네, 그건 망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차이가 잘못되는데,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이 주로 공무원 시험에 올인을 하려고 하느냐, 네, 바로 네, 전자보다는 후자가 많겠죠. 네, 왜냐면 내가 요번에만 진짜 못 봤어. 그럼 다음에 뭐 재수를 한다거나 할 수 있고 뭐 다른 방법으로도 대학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뭐 어차피 할 거 없어 이렇게 생각한 분들이 수능 끝나고 공무원 시험에 한번 해볼까 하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네, 며칠 전부터 갑자기 공무원 시험에 대한 관심이 조금 올라갔어요. 놀라워요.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떠냐? 현실은 그러면 아, 그래, 고3들이겠죠? 네, 고3들이 포기하고 나서 시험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느냐? 네, 가능할까요? 아니면 이제 고등학생들도 있죠. 고등학생들도 나 수능 안 봐. 난 바로 공무원 시험 볼 거야 해서 이제 시험을 보는데, 그 별도의 전형 빼고요. 고등학생들 뽑는 그 전형 빼고 국가공무원 9급, 9급, 네, 7급 같은 거는 볼 수도 없어요. 아예. 네, 거기서 뭐 인원수가 뭐 그러니까. 제가 볼 필요 없다는 얘기고. 자, 9급을 보통 볼 텐데, 그죠? 9급에서 합격자가 여기 보시면 이게 만 나이입니다. 만 18세, 만 19세. 그렇다고 치면 이게 고3과 그 졸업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가면 20에서 21세가 있긴 하는데, 여기 만 18세에서 만 19세가 전체 직렬 중에 3명밖에는 합격 못했어요. 4,861명 중에 딸랑 3명이 합격했습니다.
이게 그 뭐 작년, 재작년 찾아와도 한 자릿수예요, 대부분 다. 그 중에 네, 보시면 저소득이 한 명 됐고요. 네, 저소득이 한 명 됐고 또 뭐 있어? 그 다음에 우정사업본부 장애인이 한 명 됐고요. 그죠? 그러니까 일반인, 그냥 일반 한 명, 한 명이에요. 일반은 한 명. 세무직에 한 명이 딱 합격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실제 합격한 사람은 뭐 그냥 일반인으로 따졌을 때 한 명인 거죠, 한 명. 네, 자기가 저소득이나 장애 전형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면 한 명이 합격한 겁니다. 한 명. 그 정도로 공무원 시험이 만만치 않다. 다만 뭐 이럴 수 있죠. 내가 열심히 하면 되겠지 라고 했는데 본인의 학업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죠. 네, 간단하게 생각하면 본인이 여태까지 공부를 얼마나 했냐. 어떤 분들은 그래요. 공부 안 했는데요. 이런 게 기본이에요. 공무원 시험에 왜 진입하면서 항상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레파토리가 공부를 잘 못하지만 뭔 하고 싶어요. 그건 괜찮아요. 왜? 그건 괜찮아. 하고 싶으면 공부하면 돼. 거꾸로 이제. 예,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공부를 못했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그건 상관없는 얘기예요. 앞으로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다들 처음에는 할 수 있대요. 뭐 맨날 하는 말 있잖아. 미친 듯이. 예, 잠도 안 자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남들만큼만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남들만큼 뭐야? 남들에서 여기서 남들은 뭐야? 합격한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합격한 사람들. 일반적으로 하향 평준화돼 있는 그 사람들 보는 게 아니라 합격한 사람들의 수준을 보고 아, 하루에 10시간 이상 공부하면 합격하는구나. 예, 그거예요, 바로. 근데 나는 두세 시간만 공부할 거야. 그러니까 남들은 1년 안에 10시간씩 공부해서 나는 2시간씩 해서 5년 안에 합격할 거야. 그 놀자는 거지, 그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왜 공부를 안 하고 못했는지를 따져봐야죠. 예, 근데 대부분은 공부를 안 해서 못하는 거예요. 그죠? 물론 이제 머리가 나쁘고 이런 분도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이제 기초를 놓쳐서 계속 연장된 수학 같은 과목, 수포자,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뭐 계속 처음을 모르니까 계속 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공무원 시험 문제들은 그런 건 아닙니다. 뭐 처음을 모르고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막 그러잖아. 공무원 시험 기초가 있나요? 기초가 어딨어? 그냥 네, 한마디로 해서 그냥 통째로 공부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돼 있기는. 다만 이런 건 있죠. 영어 과목이 있으니까 영어는 어떻게 해? ABCD도 모르는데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면 ABCD 배워갖고 와야지. 한글을 모르는데 그건 안 되겠지. 왜 시험 문제가 한글로 나오는데. 예, 그런 게 기본인 거야. 간단한 게. 그러면서 자기는 뭐 공부한 적이 없는데 공부 다 안 했다니까. 공무원 시험을 위해서 누가 공부했어요? 안 했죠. 예, 지금부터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수능을 망치고 망쳤거나 안 했거나 뭐 했거나, 예, 다 필요 없는 얘기고요. 합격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부를 이제 미래에 해야 된다는 거야. 지금부터. 지금부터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럼 남들, 합격한 사람들처럼 공부를 해야 된다. 우리가 서울대 가는 친구들처럼 공부하면 서울대 갈까요? 네, 그건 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수능이라는 시험은 수학 능력, 수학이 뭐예요? 산수 말고 수학, 그 수학도 아니야. <laughs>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하는 거를 측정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고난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무원 시험 문제는 고난도 문제란 거는 뭐예요? 한 번도 출제 안 된 영역에서 나오는 게 고난도 문제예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머리를 많이 쓰거나 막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 뭐 이렇게 이게 뭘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 왜 난 공부했는데 이게 어디 파트에 있는 건지도 모르겠지? 하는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그게 고난도 문제고, 그러나 그렇게 내지 않습니다. 네, 어디선가 본 듯한 문제인데 헷갈리는 거죠. 네, 대부분의 객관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헷갈려요. 헷갈려. 이걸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한 분들은 정확하게 공부를 해서 내 거로 만든다 그러잖아요. 지식을. 탁 치면 나올 수 있을 정도까지 암기를 또 암기를 합니다. 다만 이제 내년에 25년에는 국어랑 영어가 출제 기조가 변경되면서 첫 번째 시험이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지금 문제가 두 벌이 나와 있어요. 20문제, 20문제에서 40문항이 나와 있긴 한데 그대로 낼 거냐 아니면 또 변형을 해서 낼 거냐, 그게 이제 관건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내년 시험에 약간의 지금 수능을 공부했던 학생들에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유리할 수도 있어요. 국어나 영어는. 그러나 나머지 과목이 점수를 받쳐주지 못하면 어차피 떨어져요. 예, 골고루 다 고득점을 해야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국어, 영어가 뭐 2등급이다, 뭐 3등급이다, 그래서 난 유리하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근데 난 1등급이야. 그러면 유리는 할 수 있어. 공부하기가 좀 수월한 거죠. 수월해. 예, 출제 기조가 변경되면서 그래요. 과거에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 시험 같은 경우도 3명 이렇게 된 것도 수능 공부를 하셨던 분인지 아닌지 모르죠. 그냥 공무원 시험 공부만 하신 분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별도로 공부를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제 25년부터는 약간 겹치는 부분들이 이제 생기고 수능보다는 쉬운 문제지만 수능형 문제가 나온다. 예, 그러니까 수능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들에겐 유리한 건 맞다. 예, 그러나 실제로 25년 문제가 출제돼보고 그 다음에 합격선, 합격이 몇 점에서 되는지를 봐야 예, 아, 이렇게 낼 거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고3이나 뭐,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거죠. 고3인데 공부를 안 했어. 수능 공부도 안 했어. 그러면 본인에게 유리할 게 하나도 없다. 예, 유리할 게 없죠. 그렇다고 불리할 게 있냐? 불리할 거 없어요. 왜? 남들도 공부는 안 했어요. 예, 공무원 시험 공부는 안 했어요. 다만 시기적으로 지금 진입을 하게 되면 11월이기 때문에 내년 시험은 좀 힘들죠. 아무래도. 네. 아무리 뭐 자기가 잘나고 진짜 뭐 서울대 갈 사람들이 9급 공무원 시험 안 봅니다. 솔직하게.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거의 불가능한 얘기고요. 이제 26년 시험을 바라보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11월이니까 뭐 학교 졸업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내년 또 3, 4월 지나가서 또 모자라요, 시간이. 그래서 반드시 마음을 먹었다 하면 예, 두 가지 마음을 먹어야 되겠죠. 일단 공부할 결심.
내가 여태까지 평생 공부를 안 해왔지만 앞으로 1년 또는 1년 6개월 동안은 공부만 해야 되겠다. 정말 내 인생을 공부에 올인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없으면 절대, 이런 결심이 없으면 합격할 수 없습니다. 대충대충 하고 고등학교 때처럼 학원이나 슬렁슬렁 다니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절대 합격할 수가 없어요. 그 공부할 결심이 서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공무원이 꼭 돼야 되겠다 하는 결심이 서야 돼요. 그냥 하다 말지 뭐 이러면 안 돼. 그러면 영원히 합격 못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럴 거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왜 쓸데없이 공부해가지고 그 공부란 게 뭐 인생에 도움이 됩니까? 안 돼요. 여태까지 공부했던 수능이란 거는 대학을 갈 수는 있지만 공무원 공부했다고 대학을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공부란 말이야. 그거 어디 사회에서 쓰지도 못합니다. 그런 공부를 굳이 할 필요 없다. 다른 일 할 거면. 그러니까 대부분의 우리 공생들이 한 3, 4개월 공부하고 다 포기해요. 많이 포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상당수는 공부를 많이 해서 포기하시는 분도 있고, 야, 이거 도저히 내가 해도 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이 있고, 반면에 공부를 하나도 안 해서 포기하시는 분이 더 많아요. 안 했거든, 3, 4개월 동안. 그냥 놀러 다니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이, 이거 뭐, 아유, 공부해서 뭐가 되겠어? 이러면서. 예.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안 하고 포기하는 거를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죠, 처음부터. 네. 그게 이제 얕은 마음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얕은 생각으로 지금 당장에 수능 못 본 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아니야, 난 원래 공무원 시험 하려고, 공무원 하려고 그랬어라고 가짜 목표를 만들고 그거를 실행에 옮긴다. 그럼 실행에 옮기는 척만 하면 영원히 합격도 안 될 뿐더러 허송세월 또 보내고 또 변명할 거를 찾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갑공시, 갑자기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무원에 대한 전반적인 거를 다 이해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내 평생 직장으로 가능하겠구나. 단순하게 대학 가는 것보다 낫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뭐보다 뭐가 낫고 그런 건 없습니다. 사람 인생이란 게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아직, 네, 물론 이 방송은 성인들도 하겠지만 뭐 이렇게 비교하는 거 좋은 게 아니에요. 뭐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죠? A, B가 있으면 A로 갔으면 B로 갔으면 서로 달라질 수 있는 거야. 근데 뭐가 더 좋아? 내가 가는 길이 아닌 길을 좋아하지, 사람들은. 친구들이 가는 길을 좋아하고, 쟤는 저렇게 쉽게 뭘 하던데 나는 왜 안, 나는 이 길로 와서 이렇게 됐구나. 그건 자기 원망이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갈림길이 나올 때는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그 선택에는 잘 생각하고 잘 알아보고 정보를 획득해서, 아, 이게 나한테도 맞고 내가 대학을 안 가는 대신, 안 가는 거야 못 가는 거야, 어쨌든 대학 대신에 직업을 먼저 잡아 가질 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고, 도전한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오를 하고, 결심을 하고, 내가 여태까지 공부 안 했지만 이제부터 공부하겠다. 이렇게 해야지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통계는 사이버 국가고시에 가시면 사이버 국가고시가 국가직 공무원 시험 원서 접수하고 뭐 시험 공고 나오고 하는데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시면 통계 정보에 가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거 보여주면 꼭 이렇게 확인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어디서 나오냐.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필기 점수 분포란 게 있거든요. 자, 얼마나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냐. 전체가 78,407명이 지금 응시했습니다. 2024년 국가직 9급. 자, 이 중에 과락이라고 하는 건 40점 미만이 나온 거예요. 40점 미만. 무려 4만 명이 나왔습니다. 4만 명. 자, 7만 8천 명 중에 4만 명이 나왔어요. 절반 이상이 과락이란 말이야, 지금. 과락은 뭐야? 한 과목이라도 40점 미만이 되는 겁니다. 40점도 못 넘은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40점 못 넘을까 과연? 지금 수준은 아닙니다. 과거에는 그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수준은 평이하다라고 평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쉽지는 않지만 그냥 일반적인 문제들이 나와요. 그래서 과락을 그렇게 막 세게 맞고 그러진 않은데 지금 현실은 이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의 본인이 포함될 거냐? 50점 미만 마찬가지죠. 어차피 합격 못하죠. 네, 여기도 못하고 여기도 못하고 여기도 못하고 최소 80점 이상이 돼야 합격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갈리는 거지. 그런데 보면 아래쪽에 엄청 많이 있죠. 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나중에 뭐 포기했다, 뭐 공무원 시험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합격하시는 분들은 네, 항상 위쪽에도 있고 아래쪽이 더 많아요. 예, 시험이란 건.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갈 생각하지 말고 위를 보고 살아야죠. 그래서 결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